안녕하십니까. 예수 믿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부릅니다. 형제 자매라고 해도 되는데 성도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존경하는, 높이는 말이죠. 목사들도 설교할 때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그런 호칭을 받을 만하죠. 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, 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. 예수 믿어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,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성도라고 부름받아 마땅하지요. 천 사람 중에 만 사람 중에 선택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성도라고 불러도 마땅하죠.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서 2장입니까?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. 이렇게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정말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들, 택하신 왕 같은 제사장, 거룩한 나라, 하나님의 거룩한 소유가 된 사람들이니까 성도라고 마땅하죠. 불러도 마땅하죠. 예수님께서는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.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. 세상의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부름받았으니까, 썩어가는 세상에 썩지 않게 하는 소금으로 부름받았으니까 이보다 더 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이보다 더 큰 사람들이 있어요. 성도라고 말할 수 있으면 성도라고 부름받아 마땅합니다. 거룩할 성자, 무리도자, 거룩한 무리들, 이 엉망진창인 천하의 잡놈들 사는 엉망진창에 막 죄인들이 <laughs> 뒤엉켜 사는 이런 사리사욕으로 큰 돈으로 처발라 돈으로 사는, 막 찢고 벗고 뭐 싸우고 뭐 온갖 애 낳고 시집 장가고 뭐 이렇게 막 그냥 엉망진창으로 사는 이런 세상 속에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의 소속된 성도라고 부르면 마땅하죠. 그래서 목사들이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하고 또 형제 자매들이 성도라고 말하는데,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 볼 때, 한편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성도라고 할 때 거룩한 무리, 일종의 성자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성자, 역사상에 나타난 성자 있지 않습니까? 성자, 성자의 반열에 있는 성도, 성자 같은 그 무리들, 그런 뜻인데, 너무 특별히 어떤 초상 났을 때 정말 하늘나라 가는, 정말로 거룩하게 살다 하늘나라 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하는 건 몰라도 평소에 성도라고 하니까 이렇게 세상 속에 막 시달리다가 갑자기 예배 참석해서 성도라고 하니까 마음속에 부담이 되는 거예요. 그것도 뭐 자주 들으면 이제 부담이 안 됩니다만, 정말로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들 이렇게 예배 드릴 때 부담이 되는, 오래 믿어도 부담이 되는 게 있죠. 성도라고 하니까. 내가 참 성도인가, 이게 부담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 믿는 사람들이 처음 왔을 때, 우리 전도해서 안 믿는 사람 처음 오지 않습니까? 처음 왔을 때 성도 여러분 하면, 아이고 나는 뭐 이게 믿을까 말까 말까 믿을까 하고 하는데, 아이고 나 같은 사람이 성도가, 아니 오래 믿는 사람, 이 사람들이 성도인가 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자기를 전도한 사람, 오래 믿는 사람들, 처음 믿는 사람이라도, 처음 교회 나온 사람이라도 오래 믿는 사람들, 이곳에 오래 믿는 사람들, 자기를 전도한 사람, 뭐 겪어보면 별것 아니거든요. 뭐 자기 정말 성도 자격이 있나, 그렇게 생각 들고, 또 처음 온 놈 자신을 내다볼 때, 아이고 내가 뭐 성도인가, 그래서 내가 나 이렇게 거룩한 반열에 못 서, 나 이런 데 못 나와, 거룩한 무리 속에 있을 수 없어, 이렇게 해서 부담이 돼가지고 어울리기 힘듭니다. 물론 성도라는 목표를 가지고 나 막 성도가 되겠습니다 하고 막 이렇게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그런 출발이 되기도 하지만 한편 부담이 돼요. 그래서 자신 교회 오래 나온 사람들도 성도란 말을 들을 때 부담이 되고, 처음 나온 사람들도 아니 내가 성도와 어울릴 수 있느냐, 내가 성도가 될 수 있느냐, 이렇게 부담이 돼요. 하긴 내가 뭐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고 구별됐기 때문에 그러거든요. 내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죄의 치를 하고 다녀도 정말로 예수의 십자가 피가 내 허물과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난 성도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런 예수의 피가 나를 성도로 만들었다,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데, 또 예수의 피가 정말로 저 더럽게 사는 저 사람들도 성도인가 보다 하고 처음 나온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러나 그런 경우는 좀 특별한 경우고요. 그렇게 쳐다보면 갑자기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좀 무리한 생각입니다. 맞는 말이지만 무리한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부담되는 그런 표현보다는 주 예수 안에서 한 식구 되었으니까, 예수의 십자가 피사랑 가운데서 한 식구가 되었으니까, 하나님의 아버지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, 식구 여러분, 형제 자매 여러분, 주 안에서 한 식구 된 형제 자매 여러분, 교우 여러분, 동지 여러분, 뭐 이렇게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한 뜻을 갖고 사니까 동지 여러분, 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교회는 아예 뭐 장로권사 집사 이런 직분도 없고요. 그저 형제님, 자매님 이렇게 서로 우리 형제 자매님 이렇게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는 교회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좀 지극히 맞는 말인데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고 하늘의 은혜로, 하늘의 피로, 하늘의 사랑으로, 하늘의 축복으로 된 거거든요. 하늘의 선택으로 된 거거든요. 마땅히 그 하나님 입장에서 그렇게 부를 수 있는데, 그러나 이 세속 속에서 교회로 모일 때 너무 부담되는 것은 좀 좋지 않다. 그래서 좀 친근하게 안 믿는 사람들이 왔을 때도 부담 없이 좀 서로 어울릴 수 있도록 그렇게 형제 자매 여러분, 동지 여러분, 한 식구 되신 여러분, 우리 모두 이렇게 부르면서 보다 더 친근하게 교회가 따뜻한 그런 분위기로, 형제 자매 분위기로, 한 식구 된 분위기로 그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는가. 그 성도라고 하는 그보다는 몰라 세상 떠날 때 뭐 성도 누구누구 이렇게 하는 걸 몰라도 관뚜껑에 성도 누구누구 이렇게 하는 걸 몰라도 평소에는 이렇게 한 형제 자매, 동지 여러분, 한 식구 된 여러분, 우리 모두 이렇게 하면서 친근감 있게 서로 이렇게 해야 할 때 그때 서로 부담이 안 되고 처음 온 사람들도 이 따뜻한 교회 분위기, 한 식구 같은 교회 분위기 때문에 처음 온 사람들도 교회 뿌리내기 쉽지 않느냐. 그래서 오늘은 교회 용어를 생각하는데 성도란 말을 맞는 말이지만 가능하면 성도란 말 쓰지 말고 한 가족적인 친근한 언어로, 세속의 모든 사람이 통하는 잘 알 수 있는 친근한 언어로 이렇게 서로를 높이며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말을 썼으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많은 세상 단체 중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한 가족적인 분위기로 이렇게 해서 교회 부흥 발전에 이바지하는 우리 모두 이런 좋은 용어를 쓰면서 교회 부흥 발전에 이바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